이철규 의원도 산자위원장이니까 갔어야 되잖아요.
안 왔어요?
발언 기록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철규 의원 같은 경우가 제일 본인이 정권 내내 실세로서 여러 가지를 누렸기 때문에 이 정권의 몰락에 대해서 스스로 사과하고 국민들에게 진솔한 얘기를 한 뒤에 정치 안 하겠다고 선언해야죠, 사실.
오. 예. 아하. 예.
그래야 국민들, 아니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 무너졌는데 누구 하나 지금 책임지는 사람 있어요?
정계 은퇴 선언하라?
우리 당에서?
없죠.
견제 제대로 못했잖아요.
예.
목소리 제대로 내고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해야 될 자리에 있던 분들이 안 한 거잖아요.
어? 예.
근데 그분들은 가만히 지금 입 닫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정권 초기에 그 많은 일에 관여하고 했었는데 오히려 산자위원장 또 강원도당위원장 이런 거 하면서 지금 오히려 권력을 지금 다 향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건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반성하고 지금 뭔가 우리가 혁신하면 아직은 국민들이 우리가 지방선거에서 다 줄 수는 없다, 이재명 정부에게.
예. 예, 예, 예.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이철규 의원은 정계 은퇴 그거 아니면 차기 총선 불출마 하나 더 남아서 지금
당연하죠. 은퇴해야죠. 아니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우리 당을 다시 보는 거지.
예. 예.
지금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실리를 챙기는 쪽으로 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가
예.